자, 조선시대로 따지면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정말 기가 찬 게, 조선시대로 따지면은 우리가 이 머슴을 하나 뽑은 겁니다. 머슴을. 예? 이 논농사하고 밭농사하는데 쓸 머슴을 하나 공개 채용을 했는데, 이 채용을 내었더니 이 성열이 <laughs> 열석이란 이 돌쇠놈이 와가지고 정말 이 머슴으로 뽑아만 주면은 우리 이 주인들 농사 이 풍년이 되게끔 풍작 만들어서 잘 먹고 잘 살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 머슴을 하나 뽑았는데, 자, 이 머슴놈이 지금 뭔 지랄을 하고 있느냐면은, 농사 지으라고 이 머슴을 채용을 했는데 이 머슴놈이요, 봄이 되면은 자, 논에 물을 대고 그게 모를 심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예? 그런데 이 머슴놈이, 이 열석이라는 이 성열이라는 이 머슴놈이 뭔 일을 하고 있느냐면은 물을 대는 게 아니라 지금 논에 들어가 있는 물을 오히려 빼고 앉아 있는 거고요. 여기에다가 모를 심는 게 아니라 지금 잡초를 지금 심고 있는 겁니다. 이 머슴놈이요. 자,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<laughs> 이 논에 물 빼놓고 잡초 심어놓고, 야, 내 일 열심히 했다 진짜. 일 엄청 열심히 했으니까 나 휴가 가야 돼. 그래서 지금 휴가 가고 있는 것이고, 자, 주말만 되면은 예, 쇼핑 다니고 영화 보러 다니고 예, 술 먹으러 다니고, 자, 이거 열심히 했다라고, 논에 물 빼고 예, 잡초 심어놔놓고 열심히 했다라고 이 머슴놈이 예, 탱자탱자 지금 놀고 있는 거지요. 자, 그것도 모자라서 이 머슴놈의 마누라까지 나서가지고, 이 마누라는 지금 뭔 짓거리를 하고 있느냐? 하물며 주인 행사하고 있지요. 이 논밭 주인 행사하고 있는 겁니다. 이 머슴놈이 일하라고, 예, 이 머슴을 뽑았는데 이 머슴이 논에 물 대고, 예, 모심을 생각 안 하고 있는 물도 빼고 거기다 잡초 이빠이 심고 있고 하물며 지 마누라까지 동원해가지고 이 논밭 주인 행사하고 있는데도, 예, 본인의 부모에까지, 예, 빗대어가면서 물고 빨고 하는 그런, 예, 바보 같은 천치 같은 그런, 예, 주인들이 있습니다. 진짜 옛날 조선시대 같았으면은요, 이거, 예, 장을 칠 일입니다. 덥석마리 해가지고.
덥석말 해가지고 장쳐가지고 예, 쫓아내야지요. 어디 감히 머슴이 예? 일하라고 머슴 뽑았는데 이 머슴놈이 일은 안 하고 맨날 술이나 처마시고 <clears throat> 니나노 하고 있고 하물며 이 부부 동반으로 해가지고 이 논밭을 예, 주인 행사하면서 이걸 팔아먹으려고까지 지금 예, 하고 있는데 어디 감히 이 머슴놈이.